양파 손질 이활. 칼로 양파와 배추를 쪼갠다. 우리는 껍질 속까지 씻을 필요는 없다. 그것이 흙구덩이에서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그 속은 깨끗한 채로 침범당한 적이 없다. 비록 우리의 말과 행동이 거짓으로 얼룩져 있어도 그 안에 더럽혀지지 않은 부분, 아직 건드려지지 않은 것이 있다. 양파 손질 이활. 칼로 양파와 배추를 쪼갠다. 우리는 껍질 속까지 씻을 필요는 없다. 그것이 흙구덩이에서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그 속은 깨끗한 채로 침범당한 적이 없다. 비록 우리의 말과 행동이 거짓으로 얼룩져 있어도 그 안에 더럽혀지지 않은 부분, 아직 건드려지지 않은 것이 있다.